명절 그러면 준비하시죠. 마음의 준비도 하고 음식 준비도 하고 손님 맞을 준비도 하고 때로는 어디로 떠날 준비도 하고 뭐 이런저런 계획들을 많이 하면서 준비를 합니다. 준비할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너무 신경질 난다. 아니면 설레고 기대가 된다. 어느 쪽이세요? 최고의 명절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최고의 명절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만든 명절입니다. 세상 명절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사람들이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근데 최고의 명절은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 어떻습니까? 최고죠? 천지창조해 놓으시니까 어떻습니까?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저 태양을 저 공중에 매달아 놓으셨습니다. 왜 매달아 놨습니까? 이 땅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인 나를 비추라고. 여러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의 형상 어떠십니까? 최고죠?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아버지 집 최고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명절 최고죠? 그 명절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내용으로 가득가득 채워놓으신 명절입니다. 그래서 명절은 준비해야 됩니다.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방법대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내 방법대로 준비하면 안 됩니다. 옛날에 시골에서 한양에 고시보로 올라오죠. 답을 써야 되는데 누구 마음대로 써야 됩니까? 출제자 마음대로 써야지 지 마음대로 써놓으면 탈락. 땡! 누구 마음대로 해야 됩니까? 출제자 마음대로. 최고 명절을 시작하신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내가 준비를 해야 진짜 최고의 명절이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최고의 명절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내가 준비를 안 하면 최고의 명절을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러셔요. 지금 3월 달인데 너희들은 1월 달이라고 생각하고 준비해라. 여러분 3월 달이면은 1월 달 살아봤고 2월 달 살아보고 3월 달 사니까 좀 익숙해졌죠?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법으로 익숙하게 살지 말고 너희들이 좀 불편해도 다시 세팅하고 리셋해서 1월 달이 돼야 돼. 여러분 예수 믿고 사는 것 만만하지 않습니다.
왜 만만하지 않습니까? 세상 사는 사람들은 뭐가 눈에 보여지는 거 있고 뭐가 금방금방 뭐가 돼야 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어떠세요? 동의됩니까? 기도해도 응답이 되는지 안 되는지, 예배를 드려봐도 이게 하나님 받으시는지 안 받으시는지, 여러분 기대해 보십시오. 씨를 뿌려놓으면 누군가는 거두겠죠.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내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 드리는 거는 씨 뿌리는 거예요. 뿌려놓으면 하나님이 나게 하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반드시 누군가는 거둘 거 아니에요. 그게 믿음 생활이라고요. 금세 뭐가 되어져서 하는 게 아니고 반드시 하나님이 씨를 뿌리면 거두게 하신다고 하셨으니 내가 지금 씨 뿌리는 일이 기도고 예배고 찬양이고 헌금이고 헌신이다. 내가 뿌려놓으면 내 자식이 거두든지 손자가 거두든지 이웃집이 거두든지 누구든지 거둘 거 아니에요? 근데 심어놓은 게 없으면 거둘 것이 없는 거 아닙니까? 행여 신앙생활 해봐도 재미도 없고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바꾸세요. 믿음 생활은 뭐라고요? 씨 뿌리는 거다. 씨 뿌리는 거. 안 뿌리면 거둘 게 없습니다. 뿌려놓으면 누군가는 거둡니다. 그런 마음으로 믿음 생활을 하셔야 돼요. 3월달인데 1월달로 너 다시 시작해야 돼요. 저를 아끼고 아껴주는 교수님이 정 목사, 골프가 딱 인생이야 이래요. 저 골프 모르거든요. 미국에서 그분은 신학을 하고 목회를 하시다 오셨는데 저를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셨어요. 그 목사님이 그러세요. 정 목사 골프 알아? 몰라요. 골프가 몇 홀까지 치나요? 1월부터 18홀까지라 그래요. 근데 16홀이나 17홀쯤 끝나고 나면 아쉬움이 엄청 크답니다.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지? 앞에 이제 한 홀 남았어요. 한 홀. 근데 그 18홀 마지막 홀도 잘 칠 수 있는 실력이 안 되는데 돌아보면서 후회한답니다. 아, 내가 그때 왜 훅을 쳤을까? 왜 슬라이스를 쳤을까? 왜 내가 확 당겼지? 뭐 이런 후회를 한대요. 그러면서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정 목사, 골프가 딱 인생이야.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골프 치고 나면 다 후회가 된다 그러잖아요. 인생도 지금까지 내가 걸어온 길 어떻습니까? 참 후회스럽죠? 아, 그때 왜 그랬지? 그때 왜 그랬지? 그때 그것만 안 했어도 내 인생이 이렇게는 안 됐을 텐데. 후회가 되십니까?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후회를 통해서도 배우게 하시고 실패를 통해서도 배우게 하시고 상처를 통해서도 배우게 하시는 하나님. 지금까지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도 과거를 뛰어내버리고 싶지만 아니요. 그런 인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린 양을 선택해라 이래요. 준비입니다. 3월달을 1월달로 다시 시작하면서도 준비해야 돼. 어린 양 준비해야 돼. 1월 10날 준비해서 14일 날까지 간직해야 돼. 어린 양을 준비하되 흠 없는 것으로 해야 돼. 흠 없는 거. 예수님은 죄가 없으세요. 흠 없는 걸로 하고 너희 집안 식구 따져봐. 양 잡으면 같이 먹을 수 있는 숫자. 유월절은 너희들끼리만 먹고 너희들끼리만 좋아해라 하는 게 아니요. 뭐라 그래요? 너희 식구가 너무 적으면 이웃집 사람들 불러다가 같이 유월절 양을 먹도록 준비해야 돼. 생각을 확 바꾸세요. 흠 없는 것으로 1년 된 수컷으로 해라. 어린 양을 선택해서 네가 먹을 것도 주고 살피고 관리했다가 14일 날 잡아라. 1월 14일 날 잡으랍니다. 1월 14일 날 피를 흘리랍니다. 이 유월절 어린 양 흠없는 것 수컷, 왜 이렇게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말씀하실까요? 그 요한복음 1장 29절 한번 읽어보셔야 돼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나오시는 것을 보고 세례 요한이 하는 말이, 이튿날 세례 요한이, 그냥 요한이 아니고 세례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뭐 생각나세요? 저 구절을 읽으면 유월절 어린 양 생각나세요? 흠없는 수컷으로 해라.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그림자로 보여준 것이 저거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유월절은 유월절 자체로도 의미가 있지만 유월절보다 더 엄청난 의미가 있는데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했는데 그 종살이 하는 걸 청산하고 바로에게 붙들려 소망도 없이 살던 그 이집트를 떠나 바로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결정적인 일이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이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인하여 나는 사단 마귀로부터 벗어나고 영원한 저주와 심판으로부터 나를 건져주러 오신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고요. 구약은 그림자를 얘기한 거고 신약은 실체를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먹는 방법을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먹는 방법 뭐라고 말씀하나 보세요.
출애굽기 12장에서 이제 준비를 했으면 이제 먹어야 되는데 먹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8절 9절 볼까요? 그 밤에 고기를 불에 구워서 먹고, 구워서 먹으랍니다. 여러분 삶은 걸 좋아합니까? 구운 걸 좋아합니까? 소고기 구운 걸 좋아하세요? 삶은 걸 좋아하세요? 구운 게 훨씬 맛있죠? 그럼 하나님은 우리 취향을 어떻게 알고 구워서 먹으라 그랬을까요? 구워서 먹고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어라. 고기는 구수하고 맛있는데 뒤에 따라온 것은 맛이 없어요. 쓴 나물 맛있습니까? 효소가 안 들어있는 밀가루 빵 맛없죠? 이렇게 먹으랍니다. 다른 때는 그렇게 안 먹었을 텐데 그날은 먹는 것 너 내가 정해준 대로 먹어야 돼? 여러분 창세기 1장 29절에서 뭐라 그러나 보세요. 똑같죠? 요한복음 1장 29절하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라. 최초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들에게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딱 정해줬어요. 뭐라고요? 모든 씨 가진 채소 먹어라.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 열매 먹어라. 누구에게 줬다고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사람들에게 먹을 걸 정해줬어요. 노아 홍수 끝나고 난 다음에 창세기 9장 3절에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이상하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먹을 것 정해줍니까? 안 정해줍니까? 정해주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것을 먹으세요? 마음대로 먹으세요? 마음대로 먹어도 뭐 지옥 가는 건 아닙니다만은 여러분이 마음대로 먹으면 병원은 가야 돼요. 왜? 몸이 망가지거든요. 마음대로 먹으실 거예요? 정해준 대로 먹으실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준 대로 먹으면 불편해. 내 마음대로 먹으면 내가 편해. 근데 속은 불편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먹는 것을 구별해야 되는데, 그 레위기 11장도 잠깐만 한 두 줄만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되생기하는 것은 너희가 먹어라. 하나님 먹을 것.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언약 백성들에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 정해줍니까? 안 정해줍니까? 정해주세요. 내가 뭐든지 나는 마음대로 먹어. 그러지 마시고 할 수만 했다면 하나님이 먹으라는 거 먹고 먹지 말라는 거 안 먹는 게 좋아요. 술 드시는 분들이 자꾸 저한테 물어봐요. 목사님, 성경에 술 먹으라 그러더만요. 예, 술 먹으라는 거는 목사한테만 먹으라 그랬어요. 그것도 약으로 조금만 먹으라 그래요. 조금만. 그럼 일반 사람들은요, 먹지 말라는 얘기를 그렇게 하신 거잖아요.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데를 보면은 술 먹고 좋은 일이 없습니다. 노아 어떻습니까? 술 먹고 자기 자녀 저주하잖아요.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롯이 나왔는데 술 먹고 무슨 일 하세요? 큰 딸하고 작은 딸하고 암몬 족속, 모압 족속 만들어낸 일을 하잖아요. 시편을 보면 술은요, 겁없이 만들어요. 겁없이. 무아지경을 만들어요. 착각하게 만듭니다. 술은 성경에서 99%가 부정적으로 쓰여집니다. 물론 술 먹는다고 지옥 가는 건 아닙니다만은 문제가 생깁니다. 술을 먹으면. 이렇게 먹을 것을 하나님 구별해 주시는데, 그 다음 이제 다시 출애굽기 12장 그 다음 말씀 한번 보세요. 뭐라 그러시나 보세요. 먹을 때 어떻게 먹으라 그러나 보세요. 11절 너희는 그것을 어린 양의 고기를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그러니까 외출 준비를 다 하고 준비를 하고 먹어라 그 말이에요. 신을 신고 허리에 띠를 띄었어요. 외출복에 다 이제 완전히 단장을 다 했습니다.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이 무슨 폼입니까? 그렇죠. 외출할 준비를 완벽하게 했죠. 그리고 급히 먹어라. 급히 먹으란 말이 뭐예요? 빨리 먹고 못 먹으면은 싸가지고 가라. 고기는 싸가지 못합니다만은 부침개는 싸가지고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먹었더니 결과가 나옵니다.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자, 12절 보십시오. 준비했고 그렇게 먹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오나 보세요. 결과. 내가 그 밤에, 어떤 밤, 어린 양을 잡아서 밖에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집 안에서 그날 고기를 구워 먹고 쓴나물 먹고 맛없는 밀가루빵 먹었던 그 밤에 이집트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이집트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 맏아들, 맏이, 장손, 그들을 막론하고 이집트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친다는 말이 뭐예요? 죽인다는 거예요.
처음 난 걸 다 죽이고 이집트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신은 진짜 신은 하나님인데 신도 아닌 것이 신인 것처럼 한 것들을 하나님 어떻게 하겠다고요? 심판하겠다는. 지금은 명절이 별로 그런 게 없습니다만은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시골에서 추석 때나 설이 되면 객지에 나갔던 식구가 돌아오죠. 돌아올 때 뭐 가지고 옵니까? 선물 가져와요. 선물. 명절이 되면요, 명절 전과 명절 후가 많이 바뀝니다. 뭐가 바뀔까요? 옷이 바뀌어. 명절 전에는 구질구질하고 떨어지고 꽤 입었던 옷을 입었는데 명절이 지나면 어떻게 바뀌어요? 신형으로 바뀌어. 꽤 고급진 걸로 바뀌어. 그러니까 오직 기다리는 게 뭐냐면 명절이에요. 명절. 옛날에는 명절이 돌아와야 고깃국을 먹었어. 쌀밥. 하얀 쌀밥. 지금은 하얀 쌀밥 안 먹죠. 세월이 이렇게 바뀌어서. 신발도 바뀝니다. 신발이 떨어져서 물이 새고 그냥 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꼭 그래도 설까지는 신어 이놈아. 명절이 되면 명절 전과 후가 확실하게 바뀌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학생들은요, 학용품이 바뀝니다. 연필이 바뀌고 필통이 바뀌고 공책이 바뀌고 바뀐다니까. 명절이 되면. 왜? 객지에 나간 분이 사가지고 와, 선물로. 어렸을 때 명절이 얼마나 기다려지는지 손꼽아지는. 특히 종살이 했던, 머슴살이 했던 사람은 어때요? 1년 동안 남의 집에 머슴살이 했던 사람은 설날이 돌아오면요, 주인이 자기 머슴 식구들대로 선물을 다 챙겨주고 옷도 챙겨주고 신발도 챙겨 다 바리바리 챙겨가지고 1년 동안 자네 수고했네, 가서 설 잘 쉬고 잘 살게 하면서 보냅니다. 주인집 아들보다 더 실감나게 기다려지고 느껴지는 날이 언제냐면 명절이에요. 명절. 너무 좋은 거예요. 유월절이 이스라엘에게 최고의 명절인데 그 명절의 결과를 보니까 더 멋져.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들의 장자는 다 죽어. 명절인데 죽어. 여기 장자가 죽었다는 말을 좀 더 이해하시도록, 할아버지 장자가 죽습니다. 아버지 형제 중에 장자가 죽습니다. 내 형제 중에 장자가 죽습니다. 이걸 보고 줄줄이 사망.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잔칫날인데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다 무슨 날? 초상날. 그것도 줄줄이 초상날은 초상날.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준비해 주신 명절, 내게 그렇게 먹으라고 허락하신 명절, 결과를 보니까 비슷합니까? 확실히 다릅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에 의해서 결과가 확실히 달라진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처럼 걱정하지 말고, 세상처럼 생각하지 말고, 세상 사람 사는 것처럼 살지 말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시라고요. 하나님이 준비해놨는데 뭘 걱정입니까? 그 양 누가 준 겁니까? 그 모든 음식 누가 준 겁니까? 그냥 나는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는데 왜 걱정합니까? 왜 염려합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믿어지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라고 믿어지시면 시키는 대로 하면 대박인데 시키는 대로 안 하니까 쪽박이지. 우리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말씀을 정리합시다. 영원한 최고의 명절 1월 14일. 구정이 지나고 나면 보름이 옵니다. 보름날이 오면 뭐 하십니까? 보름날 전날이 뭐죠? 오곡밥 먹고 나물 먹고 부럼 깨물고. 부럼을 왜 깨뭅니까? 아시고 깨무세요? 옛날 시골에서 하도 많이 아프고 병들고 부스럼나고 온갖 질병이 다 생기니까 어른들이 만들어내는 방법이, 저희 어렸을 때는 물을 한 입 비워먹고 무사태평 이랬어요. 왜? 별일 없이 지나가도록 무사태평. 무도 그것도 작게 깨물면 뭐라 그래서 크게 한 입 깨물어 먹고, 옛날 무는 겁나 매웠습니다. 무사태평. 다 돌아가면서 한 입씩 깨물고 다 그 소리를 친 거예요. 그리고 마당에 모여가지고 한 게 있습니다. 우리 동네에서는 지불이 아니고 피마자 때, 피마자 색깔이 뭐죠? 요즘 신형으로 아주까리 나무 붉고 죽죽한 색깔이잖아요. 그거를 한 다발씩 갖다가 쌓아놓고 불을 질러요. 엄청나게 불이 타오릅니다. 그러면 마당 넓은 집에서 동네 사람이 다 모여요. 불이 엄청나게 높이 피어오르니까 저 마당 저 끝에서 옴도끼를 해가지고 막 뛰어와가지고 그 불을 넘어요. 얼마 넘는 줄 아세요? 자기 나이 숫자만큼 넘어요. 안 이상하세요? 불을 넘어간다? 유월절이 뭐죠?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다는 거예요. 붉은 피마자 나무를 모아놓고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망에 발려진 것처럼 그러니까 옛날에 어른들이 했던 것이 성경을 몰랐고 제대로 못 이어받아 왔지만 하는 형태를 보니까 유월절하고 그거하고 어때요? 지금 그거는 불 넘는 거는 없어져 버렸고 지금 오로지 하고 있는 게 뭐예요 지금? 쓴나물 먹고 오곡밥, 색깔이 뭐죠? 오곡밥이? 뿔구스름하잖아요. 그게 다 뭘 얘기하고 출애굽기 12장을 이야기하고 있는 흔적들이 여기저기 많은데 원본이 어디에요? 원본이. 출애굽기 12장이 원본이잖아요. 희미한 것 가지고 지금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원본이 있는데 원본을 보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아 그거였네, 아 그거였네, 아 그거였네, 이해가 되세요? 이제 이런 얘기 해줄 수 있는 사람도 몇 사람 없어. 이제 젊은 사람들은 나이 먹은 사람을 안 좋아하는데 이런 얘기 해줄 때는 좋잖아요. 여러분, 최고의 명절 유월절은 우리에게 최고로 멋지게 해주시러 오신 예수님을 보여주는 명절이에요. 이번 설을 맞이할 때 예수님 안에서 맞이하십시오. 예수님 안에서 누리십시오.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그 기쁨과 그 행복을 예수를 모르는 가족들에게, 이웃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보여주십시오. 그 명절이 진짜 최고의 명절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